야, 완벽합니다. 마지막 잎 같은 경우에는 두 뼘 이상의 크기가. 필로덴드론을 키우는 방법, 네, 이게 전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피스토입니다. 필로덴드론 키우는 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필로덴드론 키우는 법, 번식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필로덴드론은 크게 어렵지 않은 식물이죠. 네, 순한 식물이고요. 필로덴드론 파스타짜넘인데요. 제가 처음 들인 필로덴드론 식물이기도 해요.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순탄치 않았는데 자리를 잡으면서부터는 굉장히 멋있는 잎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필로덴드론 중에서도 파스타짜넘을 제일 좋아해요. 일단 잎맥이 광택이 나고 남성적인 박력이 있어서 좋아하는 필로덴드론 중에 하나입니다. 키우는 법은 딱 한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필로덴드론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면 사실 끝입니다. 더 이상 알 게 없습니다. 필로덴드론은 그리스어로 필로는 사랑이라는 뜻이라고 하고요. 덴드론은 나무를 뜻합니다. 나무를 사랑하는 식물이라는 뜻이죠. 왜 나무를 사랑할까요? 덩굴식물이기 때문이에요. 혼자 직립해서 크는 식물이 아니라 다른 나무까지, 다른 나무 껍질, 그리고 다른 나무 기둥에 붙어서 타고 오르는 식물이기 때문에 나무를 사랑하는 식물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전부입니다. 필로덴드론을 키우는 방법, 힌트가 필로덴드론이라는 이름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덩굴식물을 키우는 법을 알면 된다는 뜻이겠죠. 필로덴드론 파스타짜넘은 천구백칠십 년대 에콰도르 파스타짜주에서 처음 발견이 됐다 그래요. 발견된 지역의 이름을 붙여서 파스타짜넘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보통 좀 이름이 어렵기 때문에 파스타라고 부르죠. 키우는 환경을 보면 빛이 그렇게 많이 드는 환경은 아니에요. 필립스 식물 등이 하나가 있고요. 정글 플랜츠를 키우는 축양장이 있는데 여기도 간접적으로 빛이 들어오고요. 이 정도의 인공광을 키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인공광에서 키우는 것 치고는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죠. 잎맥도 아주 건강하고요. 대부분의 덩굴 식물들이 그렇게 아주 강한 빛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물론 식물들은 좋은 빛을 받으면 더 튼튼하고 잘 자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집으로 치면은 베란다에서도 잘 크고 거실 쪽에 들여놔도 충분히 잘 클 수 있는 그런 식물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수태봉을 좀 해줬고요. 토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처음에는 요거보다 좀 작은 플라스틱 분에다가 심었다가 여기 보시면 작은 플라스틱 분에서 심었던 그 수태가 아직 달려있죠. 큰 화분으로 옮기면서 조금 더 튼튼한 수태봉으로 만들어서 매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토를 쓰고 있고요. 배수가 잘 되는 펄라이트를 많이 섞었습니다. 겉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되는 식물이에요. 화분은 토분 많이 쓰시죠? 토분이 제일 무난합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지 될 부분은요, 깊은 화분보다는 일반적인 이런 화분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깊은 화분을 쓸 수 있는 식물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 식물을 들여왔을 때 깊은 화분에다가 심었었거든요. 저 깊은 화분에다가 심었었어요. 잎이 두 장밖에 안 나와 있는 상황이었는데 잎이 노랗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인스타그램에 에스오에스를 쳐서 인친분들께 물어봤더니 화분이 좀 깊은 것 같다고 조언을 해주셔서 화분을 바꿔서 살아났던 기억이 있는데, 필로덴드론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밑으로 깊게 뻗어내리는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크기의 토분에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높이가 긴 화분에 심지 않는 것, 이것이 첫 번째 필로덴드론을 키우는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어, 말씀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덩굴식물은 마디 중간중간마다 뿌리가 나옵니다. 덩굴식물의 공중뿌리라는 겁니다. 공중뿌리가 나오는 이유는 스스로 직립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지지해야지 될 부분들에 붙어서 살아남아야 돼요. 흙 속에 있는 뿌리만으로는 양분을 흡수할 수가 없죠. 지지대에 뿌리를 박으면서 타고 올라가는 거죠. 공중뿌리의 역할은 타고 올라가는 지지대의 역할도 하지만 흙에서 받지 못하는 영양분을 지지대에서 흡수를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타고 올라가는 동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필로덴드론 같은 경우에는 지지대를 꼭 세워서 키워야 잘 큽니다. 물론 글로리오섬 같은 경우에는 땅으로 기어서 가려는 습성이 있는 반면에 파스타짜넘 같은 경우에는 지지대를 세워주면 순하게 뿌리를 박고 뻗어 올라가게 됩니다. 수태봉과 지지대는 쓰임이 다릅니다. 지지대로 키울 수 있는 식물이 있고 반드시 수태봉으로 키워야지 되는 식물이 있는데요. 이 필로덴드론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수태봉에 태워서 키워야지 됩니다. 지지대로 키워야지 되는 식물은 몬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지지대로 키워도 돼요. 지지대는 봉 안에 수태가 없어도 돼요. 식물이 서서 자랄 수 있게만 그야말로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지지대라고 한다면, 수태봉은 지지대 직립해서 설 수 있는 역할과 함께 필로덴드론이 양분을 먹고 뻗어 올라갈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수태가 없는 지지봉이 아닌 반드시 지지봉에 수태를 감은 수태봉을 세워서 키워야지 됩니다. 공중뿌리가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수태봉 쪽에 밀착된 부분은 뿌리가 길게 나와서 수태봉 가까이에서 뿌리를 뻗어 나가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반면에 바깥쪽 부분을 보면 똑같은 마디에서 나온 공중뿌리인데 말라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밑에 마디인데요. 밑뿌리가 말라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무슨 차이냐면요, 여기는 수태봉이 뿌리와 가깝게 붙어있다. 분재철사로 묶어놨습니다. 밀착을 시켜놓은 상태고요. 여기는 공중뿌리가 수태봉하고 떨어져 있습니다. 필로덴드론의 공중뿌리는 나무를 사랑하는 식물인 것처럼 벽에 공중뿌리가 바짝 붙어서 타고 올라가야지만 이런 긴 뿌리를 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밑에서부터 타고 올라갈 때마다 저는 중간중간에 분재철사로 잡아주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분재철사로 잡지를 않은 거죠. 수태봉하고 공중뿌리 사이가 틈이 생기게 되면서 뿌리가 마르게 되는 겁니다. 몬스테라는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마르지가 않거든요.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몬스테라는 몬스터거든요. 괴물 같은 식물이기 때문에요. 이런 수태봉도 필요 없고요. 설 수 있는 지지대만 있어도 막 뿌리를 뻗어내립니다. 제가 키우는 몬스테라 그 사이에 잎이 엄청 큰 게 또 나왔는데요. 철 지지대로만 세워서 분재철사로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떤가요? 수태봉이 없어도 몬스테라는 공중뿌리들을 사방으로 뻗어내리거든요. 필로덴드론은 공중뿌리들이 조금만 영양분을 흡수를 할 수 없어도 말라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정도로만 밀착을 시켜도 타고 갈 벽이 있네 라는 거를 인식을 해서 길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태봉에 분무를 해줘야지 되나요?
네, 당연합니다. <laughs> 그게 바로 수태봉과 지지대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수태봉이 지지를 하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수태봉의 그 존재의 이유는 땅의 역할을 대신 해주는 겁니다. 집에서 키우게 되면 타고 오를 곳이 없잖아요. 공중으로 나오는 뿌리들은 다 말라지게 되는 거죠. 열대에서 살고 있었던 환경을 이 수태봉이 대신 해주는 거예요. 얘네들이 일종의 나무 역할을 하는 거죠. 얘네들도 지지만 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충분한 수분이 담겨져 있어야지 돼요. 수태봉은 되게 잘 말라요. 수시로 분무를 해줘야지 됩니다. 이렇게 분무를 해서 충분히 적셔 주셔야지 돼요. 수태 자체에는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물을 줄 때는 하이포넥스 같은 액체 비료를 희석을 해가지고 뿌려 주셔야지 영양을 빨아먹겠죠. 수태봉을 한 식물과 수태봉을 하지 않은 식물, 필로덴드론의 가장 큰 차이는 공중뿌리가 건강하게 나오고 안 나오는 차이도 있지만 큰 잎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식물 키웠을 때 나온 첫 잎인데요. 손바닥 한 뼘 정도 크기였는데 마지막 잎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뼘 이상의 크기가 자라는 걸 볼 수 있죠. 수태봉은 젖어 있는 상태로 둬도 돼요. 왜냐면은 수태 자체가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바람이 통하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식물이 너무 커졌어요. 파스타짜넘은 대품으로 컸을 때 진가를 발휘를 하는데 그만큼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게 있습니다. 지나다니는 통로가 부족할 정도로 천장이 닿을 때까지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키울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자르려고 해요. 다른 화분에 옮겨가지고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데 번식하는 것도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삽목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필로덴드론 번식을 하려면은 어느 부분을 잘라야지 될 것인가 관건이에요. 당연히 마디하고 마디 사이를 잘라야 되겠지만 그냥 자른다고 다 되지 않거든요. 뿌리의 상태를 한번 봐야지 됩니다. 까보면은 이 뿌리가 나와 있는 자리들을 볼 수 있잖아요. 필로덴드론을 크게 키우기 위해서 수태봉에 밀착시켜야지 되는 것도 이유지만 번식을 할 때 공중뿌리가 길게 나와 있어야 훨씬 유리하겠죠. 공중뿌리가 많이 안 나와 있으면 잘랐을 때도 성공 확률이 낮아지거나 신경을 많이 써줘야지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밀착됐던 이 부분이 있죠. 야, 완벽합니다. 얘를 딱 자르면 더 바랄 게 없어요. 근데 이 판장이 가지고 있는 마디가 요 사이잖아요. 이만큼의 뿌리들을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죠. 근데 수태봉과 줄기 사이를 떨어뜨렸던 얘를 보면 뿌리가 말라 있잖아요. 원래대로라면 이 하나가 가지고 있는 마디와 마디 사이를 잘라서 삽목을 해야지 되는 게 맞는데, 공중뿌리가 말라 있는 상태를 보면 뿌리는 내릴 수 있는데 케어를 잘 해야지 되는 높은 난이도의 삽목이 되는 거죠. 잎은 열두 장이 나와 있는데 아 지금 보니까 탑삽수라고 하는 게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게 top입니다. 여기가 맨 꼭대기에 있는 거. 요렇게까지가 하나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잎도 이 정도 뿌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둘. 그 다음이 이거죠. 어, 얘 아주 뿌리 좋아요. 셋. 그 다음 줄기에 나와 있는 거 밀착돼서 좋아요. 이렇게 뜯어보면 여기까지 넷, 네 장 나옵니다. <laughs> 네 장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에요. 얘인데요. 얘 잎을 한번 볼까요? 엄청 큽니다. 엄청 큰데 얘는 지금 수태봉하고 밀착이 안 돼서 뿌리가 말랐어. 뿌리가 없어. 얘가 위험, 여기부터 위험해요. 여기부터 마디는 나오는데 얘를 잘라서 삽목을 하려면은 엄청난 사랑과 관심을 줘야 됩니다. 그 밑에, 아, 이거 보세요. 얘도 지금 엄청나게 큰데 뿌리가 너무 빈약합니다. 이런 문제, 가장 안정적으로 뿌리가 나온 애들 위주로 삽목을 해야지 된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필로덴드론 파스타짜넘 삽목 만드는 작업 시작하겠습니다.